Move! What a play! What a goal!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스하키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트레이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3월 8일이 되겠죠. 그래서 한 이틀, 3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 나오는 루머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지금 트레이드 가능성이 있는지 각자 응원하시는 팀이나 관심 있는 팀에 어떤 선수가 갈 수 있을지, 네, 뭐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루머가 나와 있는, 그러니까 루머라는 건 결국엔 뭐냐면 재계약을 해야 되는 선수들. 네. 그런데 이제 1년 계약이 남았으니까 재계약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내보낼지, 내보낼 거면 뭐 유망주든 픽은 받아가지고 내보내는 게 좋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런 선수들이 주로 이제 1, 2년 정도밖에 안 남은 선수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트레이드 루머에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란타넨 선수를 제외하고요. 란타넨 선수는 좀 이제 예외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나와 있는 선수들 중에 가장 확실하게 좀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선수는 바로 뉴욕 아일랜더스의 브록 넬슨 선수입니다. 공격 하나는 지금 나와 있는 선수들 중에 네, 센터 자원이고요. 특히나 이제 센터가 부족한 2번, 3번 라인에 센터가 부족한 팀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루머도 지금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자, 올 시즌에 60경기, 61경기에서 43포인트. 뭐 경기당 포인트를 1포인트 해주는 선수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한 시즌에 60, 70포인트, 한 60포인트는 기본적으로 해주는 선수고, 아일랜더스에서 이제 오랫동안 2번 라인 센터로 뛰었고요. 다만 이제 다음 시즌에 이제 FA가 되고 나이가 이제 33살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아일랜더스가 솔직히 지금 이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 경기 끝나고 넬슨 선수가 막 인터뷰하면서 약간 감정이 올라오면서 지금 본인도 뭔가 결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재계약을 하는 건지, 재계약을 할 거면 지금 하는 게 맞고, 그러니까 현지 포럼에서는 바보도 아니고 재계약을 할 거면 빨리 하고, 아니면은 내보낼 거면은 빨리 트레이드를 해서 뭔가 지금 센터 자원이 부족한 팀들이 많은데 왜 안 하는 거야, 이제 현지 팬들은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정을 본인도 그 다음에 팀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득점 포인트 생산력 자체는 뭐 좋고요. 수비를 막 되게 뭐 잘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만 좀 해결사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해결사라는 거는 센터인데 보통 이제 플레이메이커형이 있고 이제 득점을 해주는 선수가 있다고 한다면 이 선수는 득점을 좀 해줄 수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60포인트 한다 그러면 좀 플레이메이커는 20골에 40어시스트 뭐 요 정도인데 이 선수는 30, 30.
네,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23년 같은 경우에는 36골에 39개 어시스트. 그러니까 2번 라인 센터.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센터는 플레이메이커형으로 지금 많이 들어가는데 이 선수는 득점을 좀 많이 해주는 최근 특히나 최근 올 시즌을 제외하고 지난 3년간 지금 매 시즌 30골 이상을 넣어주는 그 득점력 자체는 이제 확실하다. 다만 이제 나이가 있다라는 거. 지금 브록 넬슨 선수와 가장 근접하게 루머가 도는 팀이 두 팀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위니페그고 두 번째가 미네소타입니다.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지금 주전 넘버원 센터인 에릭슨 액 선수가 부상으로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가뜩이나 카프리조브 선수도 지금 못 돌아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 자리를 데려온다. 왜냐? 브록 넬슨 선수의 고향이 또 미네소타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상황상 딱 맞는다 해가지고 루머가 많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선수 스탯을 먼저 볼까요? 올 시즌에 밴쿠버 소속입니다. 18골을 넣어주고 있고 지난 시즌에 커리어 최고 40골을 넣습니다. 다만 이제 생각해보면 지난 시즌에 이 30, 40골 이 정도는 이제 올 시즌에는 힘들 것 같고 커리어 내내 한 20골 정도 풀 시즌을 치른다고 한다면 20골에서 뭐 30골 가까이 해줄 수 있는 이제 약간 scorer형 선수인 브록 베서 선수도 마찬가지로 팀과 지금 재계약을 할 건지 트레이드 할 건지, 그러니까 득점이 필요한 팀은 이제 베서 선수에 대한 좀 루머가 있고요. 뭐 여러 팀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말한 미네소타도 있고요. 뭐 아니면은 뭐 위니페그도 마찬가지고요. 뉴저지도 소문이 돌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소문은 돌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 선수의 가치가 네, 뭐 40골을 매번 넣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20에서 30골 정도. 근데 사실 지난 시즌 말고는 30골도 넣은 적은 없거든요. 커리어 내내. 그러니까 막 엄청 게임 체인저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팀은 지금 밴쿠버는 5년짜리 계약을 던져줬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 본인이 아직 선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에이전트도 그렇고. 왜냐면 나가면은 뭐 6년, 7년짜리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밴쿠버가 5년만 제시했다, 5년이 한계다라고 하는 거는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봐요. 그게 싫으면 네, 트레이드 가능성이 있고 이 선수도 공교롭게 고향이 미네소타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강추하는 선수입니다. 만약 우리 팀에 앞에서 말한 브록 넬슨이나 베서 선수는 그래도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좀 비쌀 거거든요. 뭐 유망주를 두든 픽도 뭐 1라운드, 2라운드 픽을 줘야 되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시카고는 어차피 이제 셀링 팀이 될 거고요. 이미 세스 존스도 팔았고 지금 올 시즌에 지금 안 좋은 팀 상황, 네, 그 시카고의 공격진을 생각하면 암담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도나토 선수입니다. 59경기에서 무려 22골에 45포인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단기 계약으로 데려왔는데 이게 지금 커리어 하이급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미 커리어 하이예요. 굉장히 좀 뭐랄까요. 시카고에서 어떻게 보면 로스터 채울용으로 23, 24 시즌에 데려와서 이제 뛰었었는데 지난 시즌에 30포인트밖에 못했던 선수가 올 시즌에 지금 59경기에서 45포인트, 네, 놀라운 활약. 계속 말하지만 팀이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포인트 생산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선수도 뭐 수비는 아니고 공격에 이제 올인하는 선수인데 좋은 점이 뭐냐면 가격이 매우 쌉니다. 캡이 2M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의 캡 상황이 안 좋은데 좀 앞에 말한 name value 있는 선수보다는 좀 알토란 같은 선수를 영입해야겠다 그러면은 네, 도나토 선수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가격이 싼데 즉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죠. 앞에서 이제 센터 말했는데 여기 세 번째 보면은 필라델피아의 스캇 러튼 선수도 트레이드가 저는 될 거라고 예상을 해요. 왜냐면 존 토렐라 감독이 조금 간접적으로 미디어에 얘기를 했었어요. 얼마 전에. 제대로 된 value를 받아야 된다. 네. 그러니까 감독이 보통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트레이드에 대해서 감독이 얘기하는 경우는 없는데 토렐라 감독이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라는 거는 본인은 로튼 선수를 내보내도 뭐 로스터 구성하는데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의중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같은 팀의 이제 수비수 리스톨라이넨 선수도 조금 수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수비수 자원이 지금 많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리스톨라이넨 선수는 이제 다음 시즌에 FA가 아니고 계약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즉 그 말은 이제 데려오면은 그 연봉을 그대로 떠안고 1, 2년을 더 같이 지내야 된다라는 거니까, 네, 그게 지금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서 두 번째 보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센터 브랜든 쉔 선수, 세인트루이스에 지금 루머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앞에서 계속 말하지만 센터를 원하는 팀들이 뭐 위니페그도 있고요. 네, 토론토도 계속 찾고 있고요. 토론토는 특히나 이제 토론토 이제 미디어가 워낙 막 드세니까요. 온갖 루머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브레이든 쉔 선수이고요. 앞에서 말한 브록 넬슨 선수의 약간 마이너 버전이라고 할까요? 네. 올 시즌에 뭐 나쁘지는 않아요. 62경기에서 뭐 한 40포인트 안 되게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이 선수의 어떻게 보면 장점은 제가 보기엔 그 contender 팀에서 원하는 3번 라인에 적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수비를 뭐 잘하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수비를 이제 항상 페널티를 많이 범하는 선수여서 네, 수비가 좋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만 이제 플레이오프에 들어가면은 이제 피지컬 하키가 중요하거든요. 좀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채워줄 수 있는 거죠. 브랜든 쉔 선수는 그런데 좀 몸빵이 되는데 거기에 좀 포인트 생산력이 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인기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플레이오프용으로. 뭐 예를 들어서 토론토의 원래는 3번 라인 센터가 맥스 도미 선수. 네. 근데 올 시즌에 폼이 그냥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홈버그 선수 이런 선수가 뭐 센터 2번, 3번 라인 센터 뛰고 뭐 이러는데 그 자리에 만약에 브레이든 쉔 선수가 들어간다면은 약간 피지컬 플레이에다가 도미 선수의 안 좋은 폼보다는 쉔 선수의 포인트 생산력을 좀 더 믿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플레이오프에서 이런 선수들, 해서 말한 브록 넬슨 이런 선수들은 뭔가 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지만 이런 알토란 같은 선수들은 사실 한 번 용이에요. 그러니까 한두 번만 좀 터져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뭐 남은 경기가 뭐 20경기, 30경기 남아 있습니다만 어쨌든 데려가는 팀은 플레이오프를 노리고 데려가는 거고 뭐 이런 선수들이 뭐 드라이사이틀이 아니잖아요. 맥데이빗이 아니잖아요. 막 휘젓고 막 난리치는 이런 선수들은 아니란 말이죠. 하지만 경기를 보면은 어쩌다가 뜬금없이 좀 터져주는 선수들. 네. 맨날 3번, 4번 라인, 3번, 4번 타자에게 맡길 수는 없잖아요. 좀 하위 타선에도 좀 맡겨주는, 좀 터지는 선수가 있어야 되는 거. 네, 그런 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브랜든 쉔 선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좀 루머가 도는 선수들이 이제 버팔로의 코젠 선수도 좀 루머가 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복귀했던 야니 고드 선수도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뭐 그린웨이 선수도 루머가 돌고 있고요. 란타넨 선수는 지금 막 뉴저지도 뭐 약간 침 발라놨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곤 있는데 이거를 트레이드를 하는 것도 우습고요. 트레이드를 만약에 안 하고 그냥 렌탈로 들고 가서 반년만 쓰고 이제 FA로 내보내는 것도 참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참 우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뭐 이제 케인즈에서 결정을 해야 되죠. 네, 이거는 뭐 제가 전 방송에도 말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코젠 같은 선수는 사실 올 시즌에 폼이 안 좋아요. 60경기에서 30포인트에 그치고는 있습니다. 재계약을 할 시점에 그 22, 23 시즌에 81경기에서 68포인트, 되게 기대를 모으면서 장기 계약을 줬는데 지난 시즌에 79경기에서 47포인트, 올 시즌도 딱 이제 절반이네요, 사실상. 예, 두 경기에 1포인트. 그러니까 좀 많이 안 좋죠. 근데 뭐 팀 사정이 안 좋은 것도 이해는 합니다만, 폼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버팔로에서는 어차피 뭐 버팔로는 시즌이 이제 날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뭐 코젠 선수가 아직 어리거든요. 24살 센터이고, 그러니까 2번, 3번 라인에서 한번 믿어볼 수 있는 팀이 나온다면, 그리고 좀 괜찮은 자원을 받아볼 수 있다면 버팔로는 미련 없이 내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내보내면 안 되긴 하죠. 근데 한 시즌 못했다고 내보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버팔로는 사실 뭐 아쉬울 거 없거든요. 어차피 다음 시즌에 뭐 갑자기 contender가 될 것 같지도 않고, 네. 근데 올 시즌에 폼이 안 좋으니까 네, 여러 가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또 이제 얼마 전에 인터뷰에서 내시빌의 루크셴 선수가 자기 팀을 좀 깠어요. 본인 커리어에서 이렇게 골이 안 나오는 팀에서 뛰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뭐 거기 이제 리플에다가 네가 커리어에서 44골, 1000경기를 넘게 뛰면서 44골을 넣었던 선수가 그런 말할 자격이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오히려 까는 리플들도 있었는데, 현지에서는 루머가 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조금 팀을 떠나고 싶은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일단 수비형 수비수의 옵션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고요. 앞에서 말한 대로 몸빵 하키, 피지컬 하키, 3번 페어링에서 좀 한 경기에 플레이오프 들어가면 한 16분 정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수비만 해줄 수 있는 선수로 적합하고요. 뭐 나온 루머로는 아까 말했던 브랜드 셴 선수랑 루크 셴 이 형제를 같이 영입하려는 팀도 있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크 셴 선수도 타겟이 어느 팀에게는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조금 흥미로운 선수 한 명을 본다면은 바로 이제 미들스탯 선수입니다. 콜로라도에서 2번 라인 센터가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콜로라도 우승하고 싶은 팀이잖아요. 근데 미들스탯 선수가 올 시즌에 너무너무너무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떨어질 수가 있을까라고 의구심이 들 정도로 경기력 폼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공격이 44%, 수비가 13%라고 나오는데, 포인트는 사실 뭐 61경기에서 뭐 한 30포인트 조금 넘기게 네, 해줬는데, 그 외적으로 뭐 공격의 찬스를 만들어준다거나, 네, 아니면은 포지션 게임을 이어가게 해준다거나, 이 흐름이 끊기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콜로라도에서 미들스탯 2번 라인 나왔을 때. 근데 이제 1번 라인이 좀 쓸어주고 2번 라인이 supporting하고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2번 라인 센터가 너무 지금 부진하다 보니까 콜로라도에서 이번에 앞에서 말했던, 그동안 쭉 말했던 센터들 중에 한 명을 노릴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은 미들스탯 선수를 내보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골리입니다. 오늘 나온 소식이에요. 산호세의 바네첵 선수가, 네, 이거 못하네요. 네, 산호세의 골리 바네첵 선수가 지금 라인업에서 빠졌습니다. 트레이드 때문에 빠져 있습니다. 왜 빠지냐면은 보통 이제 트레이드가 협상이 되고 있을 때 타팀과 그 선수를 라인업에서 빼거든요. 괜히 내보냈다가 부상당하면은 다 파토가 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오늘 바네첵 선수를 라인업에서 아예 뺐고요. 또 얼마 전에 제가 어제 올렸던 세스 존스 트레이드로 시카고에서 스펜서 나이 선수가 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라젝 선수 골리가 지금 시장에 갑자기 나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네, 바네첵 선수가 라인업에서 빠졌다라고 나와 있는데 항상 말하지만 골리는 트레이드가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데드라인에 막 닥쳐가지고 하는 경우는 없는데 이제 뭐 백업 아니면 백업의 백업을 원하는 팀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세스 존스 트레이드로 스펜서 나이 선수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좀 한두 명의 매물이 또 나오니까 이러면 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약간 나비 효과로 또 다른 선수, 다른 팀들에게 영향이 가고 이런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골리가 바네첵 선수, 그 다음에 시카고의 무라젝 선수가 지금 라인 그 트레이드 매물로 지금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데드라인은 앞에도 말했듯이 이제 2, 3일밖에 안 남았고요. 그 전에 밤낮으로 네, 열심히 뉴스를 확인하시면은 대형 트레이드 또 터질 수 있습니다.